이 사업을 누군가 대신해 줄 수는 없다. PM이라는 것 자체가 이 모든 것을 행했을 때 잘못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땐 책임 소재가 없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아니, 요즘 유튜브를 안 올린 지 너무 오래되셔가지고 뭐하고 지내셨는지.
뭐 본업인 시공 공사를 하는데 되게 시간을 많이 할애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건모 채널 보고 문의하시는 분들 땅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시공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뭐 그런 것도 상담하는 그 시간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면은 상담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문의를 좀 많이 해주셨는지.
제일 많았던 건 이제 자가 땅을 가지고 신축을 했을 경우 어떻게 진행되는지 여부하고, 그 다음에 이제 땅을 사서 하고 싶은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본이 얼마 정도 있어야 되는지, 그런 게 대부분이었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제일 문제가 많이 됐던 건데, 시행 컨설팅의 교육을 받고 들어오신 분들, 근데 땅은 이제 구매를 했고, 근데 사업 진행이 되지 않아서 어떻게 사업 진행을 시켜야 되는지 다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런 케이스는 솔직히 말해서 이제 시작이 된 상태라 저희가 어떻게 이렇게 풀어드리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원래는 정상적으로 하려면은 땅을 구매하는 것과 그 다음에 시공비를 확보하는 것과 이런 것들이 먼저 일이 시작되기 전에 모든 게 세팅되고 시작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면은 컨설팅 업체라고 하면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들을 컨설팅 업체라고 보통 부르게 되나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건모 채널에서 하는 역할하고 비슷하긴 해요. 근데 이제 차이점은 뭐냐면, 건모 채널은 이 대출을 받는 건 대출하는 은행에서 진행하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시공은 뭐 건모 채널에 의뢰하신 분들도 저희 건설회사에서 지금 공사를 해드리는 분들도 있고, 그냥 시공사가 공사를 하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설계도 그냥 각계의 이 행위권에 대해서 잘 하시는 설계사한테 의뢰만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각자의 역할로서만 진행을 해도 그냥 뭐 아무런 비용이 나가는 게 없어요. 근데 원래 그게 저희가 이제 요구했던 부분이고, 제가 항상 이제 채널에서 말했던 것 같이 전문가에게만 물어보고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라. 근데 이제 그 부분들이 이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너무 큰 사업이니까 누군가에게 자문을 얻고 피드백을 받는 게 이 어려운 사업이나 큰 사업을 진행하는 데 용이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갖고 시행 투자 뭐 유튜브 채널이나 아니면 그와 관련된 뭐 업체들을 찾아가셔갖고 이제 교육을 받으시고, 교육을 받고 난 다음에 이제 하는 것들이 이제 PM 계약. 그러니까 쉽게 말하는 PM 계약이라는 것 자체가 프로젝트 매니저. 건무가 하는 것들이 원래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할을 하는 건데, 이제 차이점은 이제 우리는 돈을 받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순수하게 피드백 드리고 그 피드백 드린 사항을 가지고 전문가들을 뭐 우리 건무 채널엔 다 있잖아요. 금융권도 있고, 그 다음에 설계도 있고, 그 다음에 시공사인 제가 직접 대표로 운영하고 있고, 그래서 정상적으로 움직이면 되는데 이제 그것들을 다 소개받는 역할로 다 커미션이나 아니면 어떤 일종의 수수료가 나가는 그런 형식으로 하시다 보니까 문제는 뭐냐면 이제 그분들이 이제 제가 뭐 다 잘못됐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대부분이 보니까 뭐 진행 상황에서 어떤 수수료 관계를 만들다 보니 잘못된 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자꾸만 시행 사업을 하시는 분들을 어렵게 만들어요. 그러다 보면 어렵고 어렵고 하다 보면 자꾸만 이제 뭐 힘든 걸 하게 했다라는 그런 전제하에 프로테이지나 아니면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고, 결국엔 사업 진행이 안 돼서 이제 업체를 알아보다 저희 채널 보고 오시는 분들 수습하는 경우도 많고.
그럼 대표님 말씀께서는 이제 PM 같은 분들이 껴 계셔서 수수료를 드려도 건축주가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직접 노력을 해가지고 발로 뛰면서 확인을 하시면서 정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컨설팅 업체를 제가 궁금한 거는 만약에 사기를 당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건축주분들은 언제쯤 그걸 알게 된다든지.
유형을 보니까 대부분이 땅을 소개받고 땅 구매를 하세요. 그래서 1차적으로 대출을 일으키는 것까지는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졌어요. 근데 이제 정상적으로 이루어졌는데 거기에서 이제 시공비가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거의다가 땅을 사고 집을 짓고 그걸 판매하는 게 원래 시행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의 유형인데, 대부분 저희가 피해 사고나 이런 것들이 있으신 분들 상담을 해보면 땅은 무조건 사요. 놓은 상태예요. 근데 시공비 대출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서, 근데 PM사는 대출이 힘들다, 어렵다, 한도가 적게 나온다. 근데 이 부분을 제가 짚어드리자면, 원래는 땅과 시공비를 이 사업이 시작되기 전에 세팅을 하는 게 원래 원칙이에요.
시작 전에.
예, 우선 대출이 다 나오는 거를 보고 그 다음에 실행을 해야 이 공사, 땅을 사고 공사를 하는 거에 전혀 이 막힘이 없어야 되거든. 근데 이제 이 대출이 안 나오는 유형을 보니까 우선은 뭐 땅을 사고 난 다음에 시공비 대출을 승인 안 받은 상태에서는 이제 은행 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그 시공사의 시평 능력이라는 거를 요구해요. 왜냐면 은행의 돈으로 시공사가 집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시공사가 이제 이 시공 능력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재무 능력도 좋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와야 시공사가 이제 담보보증 대출에 대한 자서를 해줘야 되는 역할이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그 PM사하고 연결돼 있거나 아니면 PM의 역할을 하는 시공사가 시공을 많이 하지 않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은행에서 부결 처리가 많이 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대출이 일어나지 않으면 공사를 못 하잖아요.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는 뭐 다른 타기관이나 아니면 쉽게 말하는 금융브로커, 그렇기 때문에 이율이나 아니면 브로커를 통하기 때문에 어렵게 대출을 이끌어내는 걸로 인한 이 자금을 건축주에게 또 요구를 하는 그런 현상이 많았고, 그 상황에서 이제 PM과의 계약이 원활하지 못해서 이제 분쟁의 소유로 가는 경우. 근데 저희도 지금 그분들한테 이제 항상 얘기를 해요. 누가 이런 일들을 책임져 줄 수 있거나 아니면은 이 부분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 이제 PM은 어차피 이제 피드백의 역할인데, 우선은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시공사 PM을 하시는 분들이 얼마만큼의 경력이나 아니면은 그런 실적들이 정확한지를 알아보질 않으신다는 게 문제예요.
컨설팅 업체 선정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좋은 업체라고 알아볼 수 있는 걸 딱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은.
좋은 업체. 좋은 업체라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이제 검증 절차가 있겠죠. 뭐 시공사는 시평 능력이라는 게 건설협회에 들어가시면 이제 그 업체의 그 명을 치고 시평 능력을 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전년도 대비해 매출 실적이 얼마나 있는지. 그걸 보시면은 최소 매 해년마다 한 7, 80억에서 100억 이상은 공사를 하는 업체가 꾸준하게 공사를 하기 때문에 공사를 많이 한다는 건 역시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공사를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런 것도 이제 하나로 뽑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직접 현장 가서 봐야죠. 그 업체가 공사하는 데를 직접 가서 보고, 아, 공사를 원활히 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공사를 의뢰했던 건축주들을 만나볼 수 있을 거예요. 건축주들한테 이 건설사가 어떤 경위에서 선택을 하게 됐고 시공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객관성 있게 말을 듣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실제 시공하셨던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는 게 정확하다.
예.
그러면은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건축을 하게 될 경우 정상적인 루트 있잖아요. 저희가 아까 말했듯이 비정상적인 루트 말고 정상적으로 흘러간다고 했을 경우에 어떤 루트로 쭉 흘러가야지만 정상적인 건지 한번 설명을.
우선은 땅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원하는 지역에 가서 원주민 부동산들한테 나의 사정을 얘기하고 내가 원하는 땅을 받기 위해서 뭐 연락처를 수거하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그 근거에 인해서 땅이 오면 뭐 건모 채널이든 아니면 뭐 설계사를 통해서 그 땅이 얼마만큼의 집이 만들어지고 가구수가 만들어지는지 여부를 타진한 다음 그걸 가지고 이 현재 내가 지어지고자 한 집 주변의 시세를 파악해서 내가 이 집이 지어지고 가구수가 만들어진 걸 얼마에 판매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근거를 가지고 시공사에게 의뢰를 했을 때 시공비가 얼마가 나오는지, 그리고 그 시공사가 얼마만큼의 시평 능력이나 시공 능력 이런 것들이 검증되어 있는 업체인지 확인 절차를 거치고, 뭐 건모채널에서 공사를 하신 분들은 거의 다가 이 집을 지었을 때 이 건물 외관이나 내부를 3D 디자인 시안으로 먼저 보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이 자료를 가지고 또 분양의 목적으로 쓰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선분양도 지금 많이 하고 계시고, 자, 이런 과정을 거쳐야지만이 정상적으로 시행사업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시행사업이 되고 난 이후에 관리체계나 이런 것들도 정상적인 루트를 통해서만이 관리가 돼야 되는데, 여기서 항상 문제가 되는 건 그거예요. 이 사업을 누군가 대신해 줄 수는 없다. PM이라는 것 자체가 이 모든 것을 행했을 때 잘못되거나 문제가 생겼을 땐 책임 소요가 없다. 무조건 책임은 무조건 건축주, 내가 해야 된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무시하고 누군가에게 이거를 내 사업을 맡겨서 내가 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그 마인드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근데 그 마인드를 딱 보니까 이 사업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경기가 좋든 안 좋든 간에 코로나 이 여파가 있을 때도 사업이 엄청 활발하게 진행됐고 수익을 많이 내신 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경제 상황하고 물론 연관성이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래도 흔들림이 없는 사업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흔들림이 없는 사업인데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노력을 하지 않으면 그만큼의 수익을 낼 수 없다는 사업이에요. 그 대신에 또 내가 관심을 안 가지면 금액대가 크잖아요. 집 하나 지려면 보통 뭐 15억, 20억도 가는 집들도 많은데 가장 손해를 제일 많이 볼 수 있고 그 다음 가장 무서운 사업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건모 채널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그거예요. 아, 왜 정상적으로 다 할 수 있는데 왜 자꾸 그런 데 가서 교육을 받고 뭐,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래요. 나한테. 몰라서 그랬다.
그쵸. 어려우니까. 시작하는 게 어려우니까.
근데 모르더라도 최소한도 아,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자기 노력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본인들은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 교육받는 것도 저희도 노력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대표님 그러더라고. 근데 결론적으로 PM 계약을 맺으시면서 하나도 체크하신 것들은 없어요. 뭐 견적 금액이 얼마가 나왔는지, 그리고 이 공사가 어떻게 진행되는 건지, 그리고 시공사가 시공한 물건지를 뭐 그쪽에서 이 책정한 몇 군데 현장만 보고 잘 됐다 못 됐다를 판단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laughs> 저희 오늘 그래서 궁금한 것들을 좀 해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저희 다음에는 어떤 촬영을 할지 건모가 너무 영상을 안 올리다 보니까 이제 차차 영상을 차근차근 올릴 예정이라고 들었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건모 채널은 그렇게 하고 싶어요. 뭐냐면 이 사업을 먼저 했던 선배들, 그러니까 선배라고 하시면 시행사업을 계속 진행하고 계신 분들, 그 다음에 자가로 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신축을 했을 때 아, 내가 신축이 진행되면서 느꼈던 점들, 그 다음에 신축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시공사 선택에 있어서 어떤 기준으로 했는지, 물론 저희가 말로만 지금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건모 채널은 될 수 있으면 뭘 하고 싶냐면 직접 알아볼 수 있는 거를 대변하고 싶은 거예요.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이 그냥 뭐, 아, 김 대표가 떠드는 말만 또 이렇게 말을 듣게 되면은 저희도 PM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직접 하셨던 분들의 이제 증언도 있고, 그 다음에 그분들의 인터뷰, 그 다음에 그 현장에서 이 지어진 집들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들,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전문가들, 그 전문가들이라는 게 뭐 금융 전문가들도 있을 거고요. 뭐 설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어차피 뭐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하는 게 문제라고 하시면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그냥 저희는 공사를 주시면 공사하는 거고, 은행은 대출을 해달라고 하시면 대출을 해드리는 거고, 설계를 요청하시면 설계를 해드리는 거고, 다만 이것들을 한꺼번에 묶어서 PM이라는 역할을 해갖고 돈을 받는 건 아니다.
저희 그럼 다음 촬영은 현장에서 뵐 수 있을까요?
그렇죠. 현장에 가서 이 건물에서 지금 짓고 있는 건물 중에 이제 준공이 난 건물, 그 다음에 이제 준공을 준비하고 있는 건물, 그 다음에 준공을 하기 위해서 이 건축을 하고 있는 건물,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건물.
다 볼 수 있네요. <laughs>
아니 뭐 다 보죠 뭐. 그래야 이제 아 이것들을 다 보면서 그분들이 이제 난 그분들이 이 말이 좀 듣고 싶기도 해요. 건물도.
실제로.
아, 자기네들은 어떻게 우리 회사를 선택했고, 그 다음에 또 지어지는 과정에서 어떤 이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셨는지, 공사도 그렇고, 또 이제 입주를 앞두고 계시니까 또 집도 둘러보면서 뭐 아쉬웠던 점들이 있는지, 또 그런 것들을 이제 서로 공유하면서 항상 노력하는 건모가 돼야죠.
그렇죠. 그럼 저희 다음 촬영 때 현장에서 뵙는 걸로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